음,
도망쳐. 라임 먹어 이거. 이거 엄청 많지.
어허.
포골 너가 먹을 수 있는 기회야. 그리고 바로 집 가는 거야.
Help help help. 이거 해볼만함. 이거 이길만함. Help.
오, 나이스.
Good.
그거는 이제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던 게 함정이야.
멋진 신열이 볼 사람.
나,
자, 내 뭘 그리고 싶네.
아!
이제 잘하고 있냐고 물어볼까?
아, 그건 아니고.
잘하고 왔어. 고마워. 어, 화장실 잘하고 왔어. 어,
나 공생님 해볼만한데.
빨리 가라.
완전 도라에몽이지? 어디 가지?
어, 나도 진짜
와, 이럴 수가.
좋았어. 천목의 복.
어디?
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역시 버섯 맛있다, 야.
유미는 저기 정작 한 거 같은데.
유미 들고 와서도 지네 쟤는.
에이, 저. <clears throat> 상대방 아칼리는 캐시템 쓰네.
캐시템 씌고도 지금 지고 있음.
좋았다. 신열아.
어? 아, 솔킬 가격도 아깝다. 아, 왜?
원래 캐시템 쓴다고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?
캐시템 샀는데도 쟤 지고 있어서 웃기다.
분노가. 그 과잉 진압이라고.
먹게 하고 싶어.
어? 쟤 CS 못 먹었다. 유미까지?
새끼가.
거리 반응 야미.
일로 와 이 새끼야.
안 되지롱.
나도 가고 있지롱.
좋아 좋아. 좋아 좋아.
좋고
나이스.
나 치감 나 치감.
템이 없는데?
괜찮아. 전무가 니무 없지.
너무한 너무한.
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없다. 야스 상대 1코 나왔다. 없지. 어.
맛있다.
근데 다리우스 내 저놈 개구리 됐대.
돼?
<coughs> 너랑 네 친구 2대1로 해서 초반에도 졌었는데 후반에는 도대체 뭐 어떻게 이길라고.
몰라? 정보 참고로 아까까지 다리우스 131이었다. 감사합니다. 궁 정확하게 3번 때려받고 3kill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
이제 없어.
도대체 니네들은 뭐가 잘나서 나랑 계속 싸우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.
저기 위에.
말바까지 간다 형.
우리도 가고 있어. 우리도 가고 있어.
아들 다 오네 그냥. 아예 좋아요.
가능한 뒤쪽으로 빠지면서 버텨봐. 다리우스 궁 돌리지 마. 어차피 궁 없긴 한데. 이겼다. 현모가 들이박아라.
야, 케넨 궁 맛있다.
역시 잘 들어갔다.
케넨아, 너 덕에 오빠가 산다. 고맙다 진짜.
감전. 아, 야, 이 새끼 너무 킬 잘 주고 먹네. 뭐 따면 나이스지 뭐, 씨.
405만 원 했으면 땄는데.
잡았습니다.
전 이러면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.
나는 그라가스만 잡는다는 생각으로 헤르메스. 신해철.
아, 네, 존내 별로예요.
그것보다 이미 창공 파이크를 사셨잖아요.
그죠?
파이크요?
아, 파이크랑 창공 그런데
파이크요?
이미 사셨으니까.
파이크요? 파이크?
니 얼굴, 니 얼굴, 니 얼굴, 니 얼굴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, 니 얼굴 파이크 깔아뭉개지.
파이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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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공 파이크? 창공 파이크? 창공 파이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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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?
예.
너의 꿈을 펼쳐봐, 쓰레기야. 어? 말 이상한데?
저건 칭찬이야, 요야.
리무연.
<laughs>
<laughs> 뭐야? 야, 이 개새끼야.
트런들은 미드네.
바텀 라인님.
이거 잡자.
올라간.
어, 잠깐 틀어드리네?
트런들 기절.
이젠 저 새끼 당구 없음. 풀도 없고.
한턴 빠짐, 나 한턴 빠짐.
천천히 해줘.
나 궁 아직은 없고.
오, 아프다.
게임부터.
애들 좀.
저거 하나 딱. 기절 한 번 더.
리신 공. 리신이란다. 존나 할만해.
도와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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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줌,
나이스.
오,
나이스인데?
오우.
더해, 더해, 더해.
이한테가 쓰러지질 않아.
그 긴 거.
<laughs> AP가 없어서 쓰러지질 않아.
가는 중. 공쏘 들어가, 공쏘 들어가, 그냥 공쏘 들어가. 신열이 형, 그냥 눈 오면 W로 맞아줘. W 쓰고.
에.
라인 없어, 라인 없어. 그렇지.
나이스.
좋았다. 지렸는데.
나이스.
야, 얘를 왜 죽여?
아, 근데 어쩔 수 없었어.
어이구.